자, 이제 아까 이어서 그 조사를 하러 왔습니다. 정찰 임무인데 이 뻘건용. 근데 이게 잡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오, 잘생겼는데? 자, 어디까지 하나 정찰을 했으니까. 아, 에코 켜져 있다고요? 아, 예. 어디까지나 정찰을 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エクライラ。
에? 상징하는 재생명?
アラルースキー
아, 그 대상가, 오, 뭐야? 와, 클러치 크로로 육질을 <laughs> 육질? 육질? 아, 맞는 말이긴 하지. 육질 맞지. 아, 바로 상처 났네? 아, 그래요? 와, 뭐야 이거. 우와, 조사 언제 끝나 이거 근데? 제노지바랑 비슷한데? 하는 게? 제노지바랑 하는 게 비슷한데? 상당히? 잠깐만. 야, 뒷발은 저렇게 움직이는 거 반칙이지. 우와. 야, 무슨 맨날 앞으로 쏘는데 왜 옆으로 쏘냐 얘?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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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라. 아, 야, 잠깐만. 야, 간파백이 틈도 안 줘? 들어가도 되냐고요? 아니 뭐 와서 뭐 극한의 버스만 안 태우면 저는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 언제 철수해요 이건데 이거? 언제 철수해? 철수하는 소리가 없는데?
아, 피 2만 깎아야 돼? 그럼 딜 열심히 해야 되네. 딜 해야 돼. 막았고. 딜밥 새끼. 아, 미안. 에? 무슨 테리야? 신호파 테리인데 수준이? 가슴이 웅장해진다. 엄마, 엄마. 이렇게 상처 받고.
あ、ローツニスカリータセル。
응? 바위가 어딨어? 안 보이는디?
キオネ
부위별로 효과적인 무기가 있는 것 같아요.
セベルス・フマウス
또 쏠려고 하지, 이거 쏠려고 하지. 뭐야, 뭐야, 뭐야. 그랑조야? 뭐 장판 소환하는 것 같은데? 끝이라고요?
スガクラウ
뭐야?
スラエクラムテオイティラオニゲススミティラアーリン
익룡으로 이동하기. 필살기까지 봐야 된다고? 어? 야, 뭔가 이거 뒤에 숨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게 상처 내주고. 동료가 위험하다.
キオネ。
아, 이거 또 빗나가네. 아니, 돌기둥이 어디 있는데 안 보여. 미친놈아. 어, 그래. 어? 와, 원기옥 날리네? 미친놈이? 오늘은 여기까지 성공적인 정찰이었다. 제왕의 푸른 분노? 와, 뭐야 이거? 지구 부셔 스킬인데 거의? 와, 개세네. 뇌진주. 필요 없고. 즉사기 반, 아, 황도매. 하, 베이머스 황도매, 씨. 씨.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씨. 아, 캠프로 아예 빠질 수도 있구나. 아, 일단은 계속 보고를 해볼까요? 얘한테? 어떻게 되나? 아, 그래요? 이벤트 몹이라는 소리네?
ベナ。
주위에 에너지를 흡수했다고.
エラレミエモムスエダギーレテアダトククテオリラテニフ
시원하게 빠지거나 그냥 돌 뒤에 돌 뒤에 숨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ス ゲ ラユギーレメゼダオテムキニキナスキグハススニガ
같은 행동을 되풀은 저희 조사단의 견해입니다.
ジシ。ネイガクーダ。
나는 그 장소와 주변 생태계를 할 수 있는 한 모두 조사해봤네만 서로 인접한 토지의 생태계가 눈을 의심할 정도로 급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었네.
トトク ラネロビ。デシビエトトクリ。アリシ テファバイ。リーキナーキニュウートスル セ。
녀석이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었다고 했었지?
ニュムキトク。
황당무계한 이야기가 들릴지 모르죠.
シ。
녀석은 어쩌면 에너지를 컨트롤해서 <laughs>
メゼベビエキニリデトトク。ムートンファイ。モトゥイトトラ。
그런 능력을 지닌 몬스터 이 세상에 존재한단 말인가?
オーアラミオトキーゼムレキドトゥールダ
シ。
제노지바?
ゼノジーバスナ。ダラメビ
제노지바가 성장해서 얘가 된 거구만.
シクールトゥシ。トゥリツリツィ。
자기 보존과 증식.
スミ。
녀석이 만들어내는 생태계는 자신에게만 유일한 세계일 테지.
トトクンメトゥ フラ。
다른 생명과 공존할 수 없었고.
ビム ハライナ。
녀석 같은 몬스터가 늘어난 날은 이 세상은 파멸하고 말
ドトゥールダ。
アニューニスムギーレイラザトウデトイムラ
거다. 같은 장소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부터가 본격적인 성동했군.
그럼 오늘 이만 해산이다. 뭐야? 끝이야? 제노지바 성체 출연. 아, 기한 한정, 기한이 아닐 때는 수주할 수 없대. 뭐야, 뭔가 치장품이 추가됐고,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게 수주가 안 된다는 소리잖아.
ミーガ。
명적룡 무페토 지바라는 이름으로 결정했다. 아, 이번 주 금요일 열린다고요? 맘타톨에서 얘로 바뀐다. 이벤트 몹이네. 그냥 이 특별임무로 이벤트 몹 뚫은 거네.
ラモモスジアタイ。
또 회의해. 한무회의.
ロ ニュロア。
자, 이 회의엔 끝이 없다. 이것이 대기업이다.
ゼノジーバスラ。 ケ ザ。
그 이름 명적룡 무페토 지바.
デ ク。フィ。レリク ラポタ。
서둘러 조사를 시작하죠. 최대한 많은 인원을 모아 현지로 향해줘.
ラ マキニュラティ ユ。クムダスルトキミ。
집회구역 특별체제로 변경하겠다.
シソドレシウ。タレリ クジオト。
5기단, 어?
デクク。
뭐야?
ポテテア。テグキアレレミ。キラティギファ。
솔풀이 불가능하다고요?
ラキダ。
그래? 출발은 혼자 가능한데?
ラクス。シララライファラ。レリクト シ。
끝까지 붙이자.
エラ。
예.
レポキ。ブライ。
목표는 녀석의 토벌인가?
エラ。シク メス。
최종 목표는 토벌인데 명정용을 밖으로 내볼 수 없다.
カイ。デクソーネ イ。
오케이 오케이. 점점점. 왜?
レリクヤトゥヤ。
아, 뭐야. 일단 집회구역 출발. 집회구역 모든 헌터가 참여하는 합동임무 무페토-지바. 도중 참가가 가능하고 실시기간 외에는 수주할 수 없다. 아, 뭐 1층, 2층, 3층, 아, 최하층 이런 식으로 있네. 아, 맞네. 맘타랑 비슷하네. 특별 임무를 수주할 수 있습니다.
速報。
어? 아, 방금 한 거고? 수주할 수 있대. 잠깐만요. 내려가 보자. 자의를 해서, 아, 피통이 더 많다. 그래서 멀티로 해서 4인 부파가 베스트다. 그래. 그럼 일단은 얘한테 말을 마저 걸어보죠. 3기단 단장한테.
ラチブティクモ。
ラーモミシケリトラトラセデミタ ティテ テルトラネシリラベス
신임 사령에게 알려야 해. 하지만 넘어서도 아직도 숨이 차서. 시모비. 뭐야? 또 회의해? 한무회의?
レディー、レイガル、ラディグリエル・アルトゥオ。
또 한무회의야? <laughs>
トヒクベティアルバトリオミスゲギレ
난 숨이 가빠진다. 골짜기에서 알바트리온?
スダ
アルバトリオン、ルベイユ。
처음 듣는데.
ベティゲシ
사람들이 누누이 얘기하는 그 알바 알바 알바인가? 아는 바가 없어.
ムートエハガッソキミオアラーキラ
파괴의 상징을 여겨지면 꺼리는 존재를 공개.
ミレムートネイティア
アルバトリオ
아, 알바트리온.
ラートゥティクガネムテネイスラムデムハモムネメ
황흑룡이라 불리는 고룡종.
アハルハ、アクルマラモ、アダマラモ、メスドシ、ヨシハ、
모든 자연의 힘을 구사한대. 미친, 그러면은 모든 속성 다 쓰는 거야?
ラリ
シ、シク、
뭔가 기록이.
レラハ
アルバトリオンガラヨシミドデハイムトキニミエシモ
ラール
ナキ、
분사를?
シダ
그런 일이
ダタリデリクトリラグキフシ
아직 늦진 않았어. 엄복한 편찬사를
スケオシ、フィアラ、ミキチュリ、
바로 진행하도록 하지.
ヘララーキール逃げて。
그러면 퀘스트를 준비해 둘게요.
ストティ、ガレクトゥ トオニュ、トト ルレリ、ム トエハガスキハ、ニラ、ナ ウレリクハム、ザリユイキリト、ラガニュザミ、ファルテキア ダ、トゥクト、キニミ、
헌터들은 퀘스트를 수주하고 곧바로 현지를 향해 단단히 준비하고 가도록. 파괴 되도록 동료를 모아 함께 조사해 나가는 게 좋을 거야. 수집자들은 팀과 팀 와서 조사를 진행하지. 이상이다.
うた く
모든 속성을 구사한다니. 어떤 구조로도 이루어졌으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 걸까?
タディデムリノジ。
너무 <laughs> 변태잖아 이거. 감성 변태네.
モ、シノギレレトト、ニラ、レメ ストオダ。
마음은 뜨겁게 머리는 냉정하게. 오케이 오케이. 또 회의 끝. 해산. 깊숙한 골짜기에 나타난 알바트리온을 조사하세요. 아, 아이스본 특별 임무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세리에나에서만 할 수 있다. 특별 임무가 오픈이 됐다.
おで。
특별 임무 한번 볼까요? 구경이라도 하자. 알바 트리온 토벌, 야, 격양라잔, 야, 사납게 터지는 아주 골고루 다 있구만. 아무튼 이렇게 특별 임무 진행했는데 계속해서 한번 특별 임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빡센 애들이 좀 많아진 것 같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유바.